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3억 원 이하로 갭투자할 수 있는 10개 단지를 소개해드렸고요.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성동구에 위치한 이편한세상 옥수파크힐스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단지들과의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다음 시간에는 최근에 잠실 운동장 개발 소식과 함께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6,000세대 가까운 대규모 단지 잠실 엘스에 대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옥수파크힐스에 대한 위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3호선 금호역이 되겠고요. 밑으로는 옥수역, 그리고 이쪽은 한강이 되겠습니다. 옥수파크힐스는 바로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3호선 금호역까지는 동에 따라 약간 다르겠지만은 도보로 3분에서 5분 정도면 접근할 수 있는 초역세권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옆으로는 금호 브라운스톤, 옥수리버젠, 옥수 삼성아파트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호초등학교가 단지와 아주 옆에 붙어 있고요. 금옥초등학교와 옥정중학교도 단지와 인접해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공사진으로 한번 보실까요? 바로 여기가 옥수파크힐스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3호선 금호역이 되겠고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옥수파크힐스 주변에는 매봉산이라든지 달맞이봉 공원, 그리고 응봉산 등 녹지 공간이 아주 풍부해서 환경적으로도 아주 쾌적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옥수파크힐스에 대한 일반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준공 연월은 지난 2016년 11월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4년차로 들어간 신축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지 규모는 총 25개 동에 1976세대의 대규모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공공임대가 340세대 포함된 그런 규모라고 보시면 되고요. 층수는 9층에서 20층, 평형은 24평에서 46평까지 6개 평형으로 구성이 됐고요. 용적률은 208%, 건폐율은 20%가 되겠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1.24대, 난방은 개별 난방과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관 구조는 계단식과 복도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건설사는 대림산업에서 건축을 했고요. 이편한세상 브랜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옥수파크힐스에 대한 지난 1년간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4평입니다. 세대수는 791세대이고요. 작년 8월에 처음으로 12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그 후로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다가 지난 1월에 13억 원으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코로나 사태 등으로 거래가 위축되면서 가격도 약보합세를 보였습니다. 24평의 현재 호가는 최고가와 비슷한 13억 원 수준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33평입니다. 세대수는 735세대이고요. 작년 7월에 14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연말까지는 14억 중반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금년 3월에는 15억 5천으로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4월부터는 거래가 끊긴 그런 모습이고요. 33평 현재 호가는 15억 원 내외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43평인데요. 세대수는 90세대입니다. 옥수 파크힐스의 세대수는 가장 인기 있는 24평과 33평 위주로 구성이 됐기 때문에 43평은 세대수가 많지 않고 거래도 많은 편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3평 실거래 가격을 보면 작년 8월에 17억 원으로 상승을 했고요. 9월과 10월에는 17억 7천 거래가 연달아 이루어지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작년 12월부터는 거래가 크게 위축되면서 현재까지 거래가 멈춰있는 그런 상태로 보이네요. 43평 현재 호가는 20억 원 수준으로 높게 형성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대부분 평형에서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였고 금년 초에 최고가를 기록하는 그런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2, 3월부터는 코로나 사태 등으로 거래가 크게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호가가 다시 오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옥수파크힐스 주변 단지들과 시세 비교를 해볼 텐데요. 먼저 비교할 단지들을 소개해드리면 옥수리버젠, 옥수삼성아파트, 그리고 센트라스가 되겠습니다. 사실 센트라스는 옥수동과는 좀 거리가 있지만 성동구 대장단지로서 여러분들께서 가격 비교를 하시는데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넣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들 단지들의 준공연호를 보면 옥수파크힐스는 2016년 11월, 옥수리버젠은 2012년 12월, 옥수삼성아파트는 99년 4월, 센트라스는 지난 2016년 12월에 준공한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에서는 옥수파크힐스와 센트라스가 가장 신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옥수 삼성이 지난 99년 4월에 준공을 해서 가장 오래된 그런 구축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단지들의 세대수를 보면은 옥수파크힐스가 25개 동에 1976세대, 옥수 리버젠이 15개 동에 1511세대, 옥수 삼성은 10개 동에 1114세대, 그리고 센트라스는 33개 동에 2529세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왕십리 뉴타운 센트라스가 가장 큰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고요. 옥수 파크힐스도 2000세대가 가까운 적지 않은 그런 단지 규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 단지들의 층수를 보면은 옥수 파크힐스와 옥수 리버젠은 9층에서 20층, 옥수 삼성은 10층에서 20층, 그리고 센트라스는 4층에서 28층까지 이렇게 건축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평형 구성을 보면 옥수 파크힐스는 24평에서 46평, 옥수 리버젠은 24평에서 52평, 옥수 삼성은 25평에서 43평, 마지막으로 센트라스는 17평에서 45평까지 이렇게 구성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설명드린 세 개 단지들과 실거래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24평인데요. 옥수파크힐스 24평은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작년 10월부터 12억 후반대의 안정적인 그런 거래를 보였고요. 금년 1월에 13억 원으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3월부터는 거래가 급격히 위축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시세도 약보합세를 보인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옥수리버젠 24평인데요. 작년 8월에 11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금년 1월에는 12억 원대 진입, 그리고 지난 4월에는 12억 5천으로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강한 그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거래는 다소 한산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옥수 삼성은 25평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작년 8월에 처음으로 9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요. 현재까지 9억 중후반대에서 거래를 보이고 있고 지난 2월과 3월에는 9억 8천 거래로 신고가를 경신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옥수 삼성도 다른 단지들과 마찬가지로 최근에는 거래가 크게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센트라스 24평은 작년 10월에 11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11월에는 12억 원대로 상승하는 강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지난 2월에는 12억 9천으로 최고가를 경신하는 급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들어와서는 거래가 한산한 모습을 보이면서 가격도 약보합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호가를 높여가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33평인데요. 먼저 옥수파크힐스를 보면은 작년 7월에 14억대로 상승을 했고 그 후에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다가 지난 3월에는 15억 5천으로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는 거래가 위축되고 한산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옥수리버젠 33평은 작년 하반기에 15억대 거래를 보였고 작년 12월과 금년 2월에는 각각 16억 3천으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는 거래가 한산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옥수 삼성 33평은 작년 말까지 11억 원대 후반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금년 들어오면서 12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지난 3월에는 12억 8천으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거래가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가격도 약보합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에 성동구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센트라스 33평은 작년 6월에 13억으로 급상승을 했고 11월에 15억으로 올라서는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12월에는 15억 8천으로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성동구 집값을 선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년 들어오면서 거래가 위축되고 가격도 다소 하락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옥수파크힐스를 포함한 주변 단지들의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작년에 큰 폭의 오름세를 보였고 금년 들어와서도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대부분 단지들이 작년 말과 금년 초에 최고가를 기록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3월 이후로는 거래가 위축되면서 시세도 약보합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평형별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24평형 기본형입니다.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20평대지만 3베이 구조로 아주 반듯하게 배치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같은 평수 확장형이 되겠습니다. 확장형을 보시면 발코니를 이용해서 거실을 확장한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쪽 주방과 식당도 확장을 했고 두 개의 침실도 이렇게 확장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33평형 기본형이 되겠습니다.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배치가 됐고요. 큰 방 옆에 드레스룸도 배치가 됐고 3베이 구조로 맞통풍이 잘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같은 평수 확장형을 보실까요? 발코니를 이용해서 거실과 침실을 확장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33평 구조가 거실도 넓고 아주 반듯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은 43평 확장형을 보시겠습니다. 침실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밑에 부분을 보시면은 발코니를 이용해서 거실과 침실을 확장시킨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은 다른 타입의 43평인데요. 이 타입은 침실이 4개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화장실은 2개로 배치가 됐습니다. 거실을 이렇게 확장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침실도 발코니를 이용해서 확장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옥수파크힐스의 전반적인 구조를 봤을 때는 3베이 또는 4베이 구조로 통풍도 잘 되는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듯하게 공간 활용이 잘 돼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옥수파크힐스에 대한 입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난 2016년 11월에 준공을 해서 현재 4년차로 들어간 신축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총 25개 동의 1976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세 번째로 학군을 보면은 단지 주변에 동호초등학교, 금옥초등학교가 인접해 있고요. 또한 주변에 옥정중학교, 금호고등학교 등이 위치하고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에 아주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교통인데요. 먼저 전철을 보시면은 동에 따라 약간씩은 다르겠지만은 3호선 금호역을 도보로 5분 내로 접근할 수 있는 이런 초역세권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동호대교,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등 접근이 용이한 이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섯 번째로는 강남, 광화문, 여의도 등 도심 업무지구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직주근접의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대형 쇼핑몰, 병원, 은행 등 주변 생활 인프라가 발달돼서 생활하기에 아주 편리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곱 번째는 단지 주변에 매봉산, 응봉근린공원 등 녹지 공간이 아주 풍부해서 환경적으로도 아주 쾌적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덧붙이자면은 단지 내 울창하고 아름다운 조경도 옥수파크힐스의 장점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덟 번째는 단지 내에 게스트하우스, 피트니스 센터, 키즈카페 등 커뮤니티가 아주 발달되어 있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옥수파크힐스에 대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단지가 언덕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이 아쉬운 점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옥수파크힐스에 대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옥수파크힐스는 준공한 지 4년차로 들어선 신축이고요. 2000세대 가까운 대규모 단지로 성동구를 대표하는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작년에 이어 금년 들어와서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신고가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현재 분위기를 보면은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과 코로나 사태가 맞물리면서 거래가 크게 위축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최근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보면은 곳곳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급매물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고 강남, 마용성 지역 등에서 가격 하락폭이 둔화되고 보합 또는 상승세로 전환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각 단지들의 매도 호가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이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매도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매수 대기자분들은 조심스럽기는 하지만은 지금이 진입적기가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에 대한 의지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시장 전반적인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체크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덧붙이자면 옥수파크힐스 같은 경우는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앞으로도 급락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잠실 엘스에 대한 분석과 향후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